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버워치와 관련한 소식 6가지를 준비해왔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 첫 번째 소식, 12월 5일 새벽 4시부터 20시즌 드라이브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500점부터 4000점까지 각 구간별 보상이 있는데요. 경쟁전에서 승리하면 210점, 패배하면 최대 63점이 깎이게 됩니다. 스타디움 경쟁전에서는 승리하면 265점, 패배하면 80점이 깎이고 그룹으로 승리하면 50점을 더 얻게 되는데요. 모든 보상을 다 얻게 되면 경쟁전 포인트 3000과 빛나는 파란색 시그니처 보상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기간은 다음 20시즌이 시작되는 12월 10일 새벽까지이니 놓치지 말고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 블리자드가 최근 오버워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모집을 시작했는데요. 향후 10년간의 오버워치 서사 로드맵을 구축하고 게임, 시네마틱, 퍼블리싱 전반에 걸쳐 스토리텔링을 이끌어갈 디렉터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오버워치는 최근 다시 오버워치 스토리를 진척시켜 나가겠다고 이야기하였는데요. 길게 보고 세계관을 제대로 다듬어갈 예정인가 봅니다. 모두가 기억하는 가슴을 울리는 블리자드만의 시네마틱 영상 빨리 만나보고 싶네요. 세 번째 소식, 20시즌 신규 영웅 벤데타가 공개되면서 응징의 날 뒤에 얽혀있는 벤데타와의 관계가 밝혀졌는데요. 기록보관소 플레이를 기대하는 분들이 많은데 아론 켈러는 최근 인터뷰를 통해 기록보관소 임무 플레이를 복귀시킬 예정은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한동안 PVE 관련 콘텐츠는 쳐다보지 않을 것 같네요. 네 번째 소식, 상점이 업데이트되었는데요. 메이지 펑크 대형 묶음 상품이 여전히 54% 할인해서 5,900코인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상의 왕 대형 묶음 상품이 다시 등장했는데요. 46% 할인해서 5,600코인에 팔고 있고요. 그리고 사막의 보석 대형 묶음 상품이 등장했습니다. 공작석 파라 스킨, 일장석 일리아리 스킨, 청금석 둠피스트 스킨까지 총 3개의 스킨을 33% 할인해서 3,800코인에 판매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OWCS 대회 후원 묶음 상품도 여전히 판매하고 있네요. 다섯 번째 소식, 20시즌 아바타 콜라보 스킨이 재판매한다고 합니다. 기간은 12월 17일부터 12월 30일까지라고 하는데요. 아바타 콜라보 스킨은 카타라 메이, 아앙 제냐타, 아파 오리사, 토프 벤처, 주코 겐지, 수키 키리코까지 출시되었었죠. 카타라 메이 스킨은 도전과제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스킨인데요. 효과음도 바뀌고 꽤 괜찮은 퀄리티로 나왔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꾸준히 사용하는 스킨은 카타라 메이나 토프 벤처 정도입니다. 토프 벤처는 잠복 상태 효과음 때문에 가끔 한 번씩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신규 콜라보 소식도 어서 들려왔으면 좋겠네요. 여섯 번째 소식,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한밤 사전 구매자는 여러가지 혜택이 있다고 하는데요. 오버워치 스킨도 준다고 합니다. 자라타스가 시메트라 전설 스킨을 포함해 스프레이, 플레이어 아이콘, 프로필 카드를 준다고 하는데요. 사전 구매는 배틀넷 홈페이지에서 가능한데 신화꾸러미는 99,900원, 영웅꾸러미는 77,900원입니다. 시메트라 스킨은 영웅꾸러미만 구매해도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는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유바!